Don't want to be here forever. I know what I've got to do. Make my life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오늘은 헤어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고데기 연출법이라든지 헤어 스타일링 연출법 같은 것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도 동영상 많이 보여드렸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요번에 보여드릴 헤어 영상은 진짜 저의 비장의 무기예요. 컴플렉스 보완하기 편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여기 M자 이마 갖고 계신 분들 계세요? 아니면은 M자까지는 아니지만 헤어라인이 좀 삐뚤삐뚤하거나 안 이쁘신 분들, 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하던 헤어라인 예쁘게 만드는 방법, 비법이 있는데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갖고 제가 저의 비밀병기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제 헤어라인 상태가 어떠냐면은 뭐 완전 M자까지는 아니에요. 여기가 뭐 다 완전 비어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삐뚤삐뚤하고 듬성듬성 비어 보이는 이런 헤어라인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뭔가 이렇게 자국이 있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무슨 자국이냐면은 제가 하도 헤어라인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 보니까 반영구 문신을 받았었었었어요. 한 5년 전? 눈썹 문신, 반영구 문신 하면서 여기 헤어라인도 반영구 문신을 했었는데 뭉쳐서 번져 보이고 자연스러운 머릿결 같은 그런 문양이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 그냥 색만 보여요. 다 빠져서. 그래서 이렇게 약간 자국처럼 이런 헤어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헤어라인 반영구 문신까지 했을 정도라면은 얼마나 헤어라인에 대해서 저도 깊은 고민을 했었는지 아시겠죠? 많이 연구하고 많이 시도를 해본 결과 어떻게 하면은 이 헤어라인을 예쁘게 연출을 해서 숨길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제가 터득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건 저의 기준입니다. 예쁜 이마 라인이 뭐냐면은 애기 잔머리 있잖아요. 솜털 같은 짤막한 그런 애기 잔머리들 촘촘히 나서 감싸고 있는 그 헤어라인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헤어라인이 예쁘면은 일단 두상도 예뻐 보이고 심지어 이마까지 더 봉긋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이쁜 헤어라인을 갖고 있는 대표적인 셀럽들을 생각을 해보자면은 김연아 선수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아이유 잔머리는 이미 엄청 유명하잖아요. 애기 잔머리들. 그리고 최근에 레드벨벳 아이린 씨가 엄청 예쁘게 여기 애기 잔머리를 쏙 내려갖고 올백을 해서 묶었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예쁜 거야. 그리하여 결론적으로는 우리도 그들과 같은 예쁜 헤어라인을 가질 수 있다는 거랍니다. 준비물이 있습니다. 눈썹 정리칼, 꼬리빗, 그리고 그냥 아무런 브러쉬, 머리를 찝고 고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집게도 필요해요. 이 생머리를 눈썹 정리칼 하나만 가지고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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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예쁜 애기 잔머리를 가져봅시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헤어라인 잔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머리를 뒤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빗어서 넘겨주세요. 머리 묶을 때 머리 빗는 것처럼 뒤를 향하게 해서 머리를 우선 이렇게 빗어줄게요. 그 다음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앞에 이렇게 꼬랑지가 하나가 이렇게 쏙 나와 있거든요. 저는 이 기준으로 나눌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정중앙에서 나누시면 돼요. 이 기준에서 일단 이쪽부터 할게요. 이 중앙에서 45도 각도로 이렇게 한 다음에 넘겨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넘겨준 다음에 이 꼬리빗을 사용해서 요 지금 넘긴 라인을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준 것들이 넘어가지 않게끔 손으로 이렇게 지탱을 해주시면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요 가운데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45도로 갈라서 넘겨줄게요. 마찬가지로 정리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잡은 이 머리는 움직이지 않도록 요 집게핀으로 고정을 해줄게요. 짜자잔! 이렇게 해서 여기 잔머리가 생겨난 부분을 제외하고서는 뒤로 다 넘겨줬어요. 이제 요 양쪽 머리 요 부분을 작업을 해주면 돼요. 준비물? 이거. 잔머리를 내줄 부분만 양을 잡아주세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양을 제외하고는 귀 뒤로 넘겨줍니다. 너무 짧게 잘라주시면 안 돼요. 너무 길다 싶으면 다시 또 자르면 되니까 요 눈썹 위치에서부터 층을 내주기 시작할 거예요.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뚝 하고 자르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살살살살살 긁어주면서 층계 계단 형식으로 길이를 점점 점점 길게끔 내게끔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잘라줬습니다. 아까 잡았던 요게 요렇게 애기 잔머리가 돼서 잘려져 있어요. 지금 보면은 뭔가 뭉툭해 보이죠? 뭉툭해 보이는데 이따 후반 작업을 다시 해줘야 되거든요. 반대쪽도 마저 해주도록 할게요. 싹 정리를 한번 해주면서 더 잘라야 될 부분들을 찾아서 잘라줄게요. 뭉툭해 보이는 부분, 그리고 또 경사가 덜 져 보이는 부분을 세밀하게 긁어내면서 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짠! 이렇게 해서 이 눈썹 정리칼을 사용해서 애기 잔머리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긴 머리는 머리가 길고 무거워서 여기가 눌리게 돼요. 머리가 짧아질수록 여기가 뽕긋해지면서 확실히 볼륨도 살아나고 그만큼 이 헤어라인, 이 애기 잔머리가 숱이 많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이렇게만 해줘도 상관은 없거든요. 이렇게 올백해서 묶었을 때 애기 잔머리 보이고 헤어라인도 채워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 위에 올려진 머리를 풀러내리면 엄청 자연스러워지거든요. 근데 훨씬 더 리얼한 자연스러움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미니 고데기를 사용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 미니 고데기 올리브영에서 팔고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달궈진 상태에서 아까 제가 잘라냈던 이 애기 앞머리를 다시 이렇게 잡아줄게요. 뿌리에 살짝 볼륨을 줍니다. 이렇게 볼륨을 주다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식혀줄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부분은 이렇게 말아서 뒤로 보내줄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까 전에는 스트레이트 직모였다면은 물결 모양으로 머리가 모양이 잡혀지면서 헤어라인도 훨씬 더 예뻐졌어요. 좀 더 넓어 보였던 이마가 contouring이 되면서 이마가 좁아 보이죠? 원래부터 있었던 잔머리인 양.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뿌리 부분에 볼륨을 살짝 줍니다. 뿌리 부분에 볼륨을 주고 이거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밀어야겠네요. 식혀줍니다. 나머지 부분은 뒤로 말아줄게요. 이렇게. 고데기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기 때문에 진짜 바람을 대고 막 억지로 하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이게 들춰지지가 않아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었던 제 헤어라인이 이렇게 탈바꿈을 했습니다. 이렇게 귀 뒤로 넘겼을 때도 이렇게 이런 모양, 메이크업 도구로 이렇게 채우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애기 앞머리 덕분에 예쁜 헤어라인, 이마 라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이렇게 올백을 하고 똥머리를 하고 다시 나타났습니다. 사실 헤어라인은 풀었을 때보다 올백했을 때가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헤어라인에 컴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은 올백을 막 이렇게 쉽게 자주 못하고 다니셨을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 이렇게 애기 잔머리를 집에서 손쉽게 만들어냄으로써 올백, 똥머리도 <laughs> 모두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요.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안에 빈 부분들이 저는 보여요, 언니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이브로우 케이크예요. 이렇게 짤뚱하고 뭉툭하고 땅땅한 이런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빈 부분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이거는 그냥 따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평상시에 사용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촬영할 때 혹은 사진 찍을 때 제가 한 번씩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얇은 심의 아이브로우로 애기 잔머리를 앞부분에 좀 더 그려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페이크 잔머리를 그려줬어요. 이렇게 해서 헤어라인 컴플렉스 보완하기 잔머리컷, 컨투어링 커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It's a bird, it's a plane, a girl and a game. No Lois Lane and no Robin. Nothing to fear when she's
이렇게 비장의 무기 1 헤어라인 연출법은 마무리를 했고요.
tying her cape, mask on her face, saving the day from all the rotten.
2가 있습니다. 앞머리는 자르기 싫은데 아주 가끔씩 한 번씩은 시스루뱅 앞머리를 가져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로 강추하고 싶은 앞머리 가발템이 있습니다.
And it's
다음번 제 비밀병기 2탄 내서 앞머리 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ok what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마 사수하세요. 잔머리. 안녕.
whenever she's around, then life feels the way it should. It's amazing how when everything is in a mess, that's when it's.